일상의 환풍구라고 하겠습니다. 좀 바쁘고 스트레스도 많은 일상 속에서 잠시나마 탈출해서 야구장에서 완전히 집중해서 야구를 하면 좀 일상에서의 그런 스트레스에서 벗어나고 그리고 좀 환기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저희 모두의 너무 좋은 취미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합니다.
저에게 야구란 진짜 없어서는 안 될 존재인 것 같습니다. 제가 그 엘리트 선수는 아니지만 제가 제일 잘하는 게 야구라고 생각해서 야구는 진짜 없어서 안 될 존재인 것 같습니다.
저한테 야구는 밥 먹는 거랑 똑같다. 주말이면 저희는 꼭 야구를 하게 되고 인생과 삶에 항상 같이 가는 스포츠이자 또 종착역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저는 야구가 너무 좋아서 일도 지금 야구 용품점을 하고 있거든요. 유튜브도 이제 야구루트라는 채널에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야구가 너무 좋은데 그 좋은 야구로 인해서 일까지 할 수 있었던 게 정말 저에게 큰 행운이라서 야구는 행운인 것 같습니다.
저에게 야구란 행복이다. 이 야구라는 게 승리의 기쁨을 보면은 꼭 나중에 아, 행복하다는 걸 느끼기 때문에 행복이라고 판단합니다.
나에게 야구란 살면서 배울 수 있는 모든 것을 배울 수 있게 해준 스포츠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이유는 제가 초등학교 때 야구 선수 준비를 했었고요. 초등학교 때 야구를 하면서 이제 사회생활 그리고 선배 후배들과 지내는 거, 뭐 노력, 도전, 실패 그런 거 전부 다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야구를 통해서.
저에게 야구는 인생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비록 야구를 전문 체육인으로 시작한 게 아니라 저도 학교 동아리에서 이제 생활 스포츠로 시작을 하게 됐지만 정말 야구에서 많은 거를 배우고 또 제가 살아갈 때 힘들 때마다 야구에서 얻었던 것들, 경기할 때 마음가짐이라든지 또 이겼을 때 아니면 졌을 때 분함, 그런 것들로 통해서 제가 인생에서 이제 야구랑 비슷한 상황, 그런 상황이 있었을 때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고 정말 힘든 역경을 내가 어떻게 이겨나가야겠다 잘 풀고 수 있어가지고 야구는 이제 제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.
또 다른 활력소인 것 같습니다. 사회생활도 하고 일도 하면서 많이 힘듦을 느끼는데 이제 또 다른 삶을 하면서 거기에서 또 재미를 찾고 또 이제 거기에서 또 다른 길을 찾고 이렇게 하면서 야구를 즐기면서 하면 그렇게 또 다른 길인 것 같습니다, 저한테.